황진이 황진이 진이 진이야 나의 황진이.
얼씨구 저절씨구 너를 안고 내가 내가 돌아간다. 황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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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이면 간다. 너를 두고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와 함께 신나고 즐거운 노래, 황진이 노래에 맞춰서 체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와 함께 신나게 즐길 준비 되셨나요? 네, 그럼 지금부터 황진이 노래에 맞춰서 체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르신 저와 함께 신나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깨춤부터 준비합니다. 준비, 시작.
얼씨구 저절씨구 너를 안고 내가 내가 돌아간다.
오른손 쭉, 쭉.
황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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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이면 간다.
오른쪽 어깨를 네 번 돌립니다. 셋, 넷, 사랑의 총알을 여덟 번.
너를 두고 간다. 황진이 너를 두고 이제 떠나면 언제 또 올까.
자, 이번에는 왼쪽 어깨 바깥쪽으로 돌려볼게요. 자, 사랑의 총알.
사랑아 사랑아 내 사랑아.
자, 머리, 어깨 교차 풀고 흔들흔들.
개나리도 피고 진달래도 피고 뻐꾸기가 울 텐데 그리워서 어떻게 살까.
자, 위로 손을 쭉 뻗어주세요. 다시 아래로. 자, 한 번 더 머리, 어깨 교차 풀고
능수버들 늘어지고 소나기 내리면
위로
보고파서 어떻게 살까.
천천히 내려옵니다. 다시 어깨 돌릴게요.
그래도 가야지 너를 위해 가야지.
둘, 셋, 넷, 사랑의 총알.
황진이 너를 위해
하나, 둘, 셋, 넷.
내가 사랑한 나의 황진이. 사랑아 사랑아 내 사랑아.
어깨춤 신나게.
얼씨구 저절씨구 너를 안고 내가 내가 돌아간다.
자, 앞으로 쭉, 쭉.
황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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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이면 간다.
어깨 네 번.
너를 두고 간다.
사랑의 총알을 쏴주세요.
황진이 너를 두고 이제 떠나면
한 번 더.
셋, 넷, 사랑의 총알 여덟 번.
언제 또 올까 사랑아 사랑아 내 사랑아
자, 머리
봄 여름 가고 가을이 가고 겨울이 지나가면 그리워서 어떻게 살까
풀고 흔들흔들 위로. 다시 한 번 더 갑니다. 머리, 어깨, 교차, 풀고.
하늘에서 꽃송이 하얗게 내리면 눈물 나서 어떻게 살까
자, 다시 어깨 돌릴게요.
그래도 가야지 너를 위해 가야지 황진이 너를 위해
자, 사랑의 총알. 반대쪽.
내가 사랑한 나의 황진이 사랑아 사랑아 내 사랑아 얼씨구 저절씨구 너를 안고 내가 내가 돌아간다 황진이 황진이 황진이.
사랑의 총알. 황진이. 자, 어르신 저와 함께 황진이 노래 맞춰서 체조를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전주 부분에서 자, 신나게 어깨춤을 한번 춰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시고 황진이를 표현하실 때요. 자, 오른손 쫙, 왼손 쫙 뻗으시고 바깥쪽으로 꽃봉오리가 활짝 피듯이 열었다가 닫아주시면 됩니다. 자, 황진이 부분 해볼게요. 황진이, 황진이, 황진이. 자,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동작은요. 오른쪽 어깨에 손을 터치하고 바깥쪽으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돌려주신 다음에 자, 총알을 여덟 번 쏘아주시면 됩니다. 자, 여덟 번. 자, 반대쪽 갈게요. 반대쪽 왼손 어깨 터치하시고 마찬가지로 네 번. 하나, 둘, 셋, 넷. 네 번 하시고 사랑의 총알 여덟 번 함께 쏘아주시면 됩니다, 어르신. 네, 자, 이게 첫 번째 동작이었고요. 자, 두 번째 동작은요. 머리. 머리 터치해주세요. 머리. 자, 어깨 옵니다. 어깨. 자, 어깨 오셨나요? 자, X 교차하신 다음에 양손을 쫙 예쁘게 펼쳐주세요. 펼치신 다음에 자, 골반도 움직이시면서요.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흔들고, 자, 손을 위로 흔들었다가 다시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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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로 내려오셔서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 동작 한 번 더 해볼게요. 시작! 머리, 어깨, X, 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위로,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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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에서, 아래에서 흔들, 흔들. 자, 이렇게 하시면 동작이 끝나고요. 마지막에 첫 번째 동작을 한 번 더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어르신들 오늘 따뜻한 햇살만큼 건강 유의하시고요. 자, 행복한 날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어르신들 사랑합니다.